장애학생 인권 보호를 위한 성인권 교육 콘텐츠. 국립특수교육원은 장애학생의 성인식 향상을 위한 맞춤형 디지털 교육을 위해 성인권 멀티미디어북 콘텐츠를 개발하였습니다. 교과 구성을 살펴보면 먼저 중학교 과정은 일 단원 청소년의 발달, 이 단원 건강한 사회적 관계, 삼 단원 소중한 성인권 총 열두 개 제재로 구성되었습니다. 이어서 고등학교 과정은 일 단원 결혼과 가족, 이 단원 임신과 출산, 삼 단원 성인권 보호로 중학교 과정과 마찬가지로 총 열두 개 제재로 알차게 구성되었습니다. 장애학생 인권 보호를 위한 성인권 교육 콘텐츠는 학생들이 흥미를 느끼고 상호작용을 촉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인터랙션 활동을 제공합니다. 학습 내용을 보다 더 실감나게 전달하는 애니메이션, 웹툰, drag and drop, 선긋기, 확인형 클릭, 생각말하기, 쓰기, 꾸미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교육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다양한 멀티미디어 학습을 통해 실생활에서의 활동을 간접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이렇게 배운 종합적인 내용들을 다양한 형식의 게임과 네컷 만화로 복습해보는 학습 마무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외에 학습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용어사전, 요약 노트, 청각장애 학생을 위한 수어사전 등의 다양한 활용도 높은 부가자료도 함께 제공됩니다. 에듀에이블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.